저탄고지 다이어트로 살이 빠지는 이유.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지방 섭취를 늘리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. 이 다이어트로 살이 빠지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1. 케톤체 생성. 탄수화물 섭취가 감소하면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지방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. 이 과정에서 케톤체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. 케톤체는 뇌를 포함한 신체의 많은 기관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케톤체가 혈액 내에 높아지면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칼로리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. 2. 혈당 조절 개선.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식후 혈당 급상승을 억제할 수 있으며, 이는 인슐린 분비를 감소시켜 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. 3. 식욕 감소. 저탄고지 식단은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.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4. 신진대사 향상. 일부 연구에 따르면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신진대사를 향상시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도록 도울 수 있다고 합니다. 5. 근육량 유지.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통해 체중 감량 과정에서 근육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장점이 많지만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도 있습니다. 부작용. 초기에는 두통, 메스꺼움, 변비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영양 불균형. 탄수화물 섭취가 부족하면 식이섬유, 비타민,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장기적 효과. 장기간 지속할 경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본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맞는 식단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